안녕하세요. 오늘은 타격대 감시자가 아닌 연막인 오멘으로 헤이븐에서의 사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개인 랭크 기반으로 설명드리며 서버는 홍콩 서버입니다. 우선 연막은 map을 잘 보아야 합니다.
Go go.
팀원의 위치를 파악하며 진입하려고 하는 장소에
I see Ben, I see Ben.
Can you peek? I
적절한 연막을 펼쳐줘야 합니다.
Oh shit. Right side.
그리고 사이트에 진입하려고 한다면 적이 있을 법한 위치에 피망을 쓰고 곧바로 연막을 써줘야 합니다.
Plus Brim, plus Brim.
이번에는 C로 진입하는 팀원들을 보며 타이밍에 맞게 연막을 쳐주고 마찬가지로 적들이 자주 숨는 위치에 피해망상을 날려주어야 합니다.
No one's peeking.
A로 진입할 때는 A롱에 있는 골목에 텔포를 써주고 우선 heaven에다 먼저 연막을 써줍니다.
Peek, peek long, short.
그리고 보통 백사에 적이 있기에 팀이 들어가는 타이밍에 망상을 써주고 CT 연막과 동시에 진입을 해줍니다.
Should be short still. They smoke him off.
J.
만약 사이트를 적이 숫자로 틀어막았다면 뒤를 체크하며 곧바로 반대쪽 사이트로 달려야 합니다. 진입하며 cool이 도는 연막을 사용해야 하며 백업오는 상대방을 트레이드하는 것이 스파이크 설치보다 더 중요합니다.
One enemy remaining.
Jet C.
Last guy B.
그리고 A 진입이 실패했고 궁극기가 남아있다면 반대쪽 사이트로 넘어가
70 Sova. 70 on Sova.
Phoenix unknown, I think.
오픈 설치를 해주고 팀원이 백업오는 위치를 보며 자리 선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CT already.
여기서 이겼다면 베스트지만 이기지 못했다면 짜증을 내는
One left side.
Last player standing.
것이 아닌 다독이는 것이 컨트롤러의 역할입니다. 이번에는 B의 진입을 성공해서 먹고 있는 땅 나머지 부분이 보이는 장소에 설치를 하며 혼자
One more C. C long.
Killjoy.
진입하는 상대방을 잘라주고 cool이 돈 연막을
180.
Long 80.
다시 사용합니다.
Could be garage, garage.
그리고는 연막을 사용한 상대방이 찾기 어려울 자리를 선정합니다.
He took maybe.
Good job.
Nice.
자, 이제 수비로 넘어왔습니다. 보통 엔트리들은 A 사이트에 위치하며 aim에 자신이 있는 사람은 garage 전진을 갑니다. 그렇다면 C는 감시자가 보게 될 것이고 info는 A 사이트에서 서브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연막은 B로 와서 또다시 map을 주시하여야 하고 garage 전진을 위한 적팀의 시야를 막는 연막을 창에다 설치합니다. A로 적이 진입한다면 메인에 있는 팀원을 고려해 숏에 연막을 치고 백업을 와줘야
Killjoy good. Killjoy server.
One heaven.
합니다.
Right.
다음 라운드에는 소바가 창 wall shot을 준비했으며 엔트리가 말을 맞춰 garage 전진을 나갔습니다.
Flash me dash. Flashing at you.
이때 저는 연막을 치지 않고 같이 mid 전진을 나가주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My bad.
만약 전진 플레이가 성공한다면 팀원은 아마 막힐 때까지 계속할 것입니다. 이때 연막은 팀원의 플레이를 도와주되 사고가 나지 않게 방지턱 역할을 해주어야 합니다. 궁을 쓴 팀 피닉스가 죽지 않게 뒤를 봐주며
One window.
One close left, close left.
두 번째 전진은 같이 나가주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도 준비하고 기다릴 테니까요.
Spike down mid. One enemy remaining.
Last guy.
Also.
Nice. Thank you. Thank you also.
Spike spotted mid.
They want to contest mid, Omen.
이러한 플레이를 해준다면 팀원도 적극적으로 같이 하자고 할 것입니다.
Can you let's contest mid? No, no, no. Let's fight.
Placing sentry.
그러면 소통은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됩니다.
And
여기까지 연막으로서의 역할과 간접적으로 팀을 이끄는 방법이었습니다. 도구 행동만 하는 것이 아닌 kill도 열심히 하여 매치 4등을 했으며 전투 점수도 893점을 받았습니다. 여기까지 연막이 map을 잘 봐야 하는 이유와 간접적으로 팀을 이끄는 방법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요청하시면 다른 강의 찍어보겠습니다.